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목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송합니다. 이 새벽 미명에도 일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 하나님의 성전의 등불을 밝히게 하시고 기도의 등불, 찬송의 등불, 예배의 등불이 활활 환하게 타오르게 하시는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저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뒤에 말씀하셨던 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부활의 신앙을 쫓아 온전히 살아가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의 영혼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심은 대로 거두는 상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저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변함없으신 하나님처럼 저희들도 변함없는 주님의 기쁨과 자랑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삼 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찬송드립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헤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신약성경 백십이 페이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의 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우리는 요나서에 나오는 요나 선지자에 대해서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요나 선지자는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로 내려가 다시스로 가는 배, 예, 스페인으로 가는 배를 타려고 하다가 폭풍을 만나 배가 거의 깨어지게 되었고, 어떻게든 요나 선지자를 지켜주려던 선장을 비롯한 뱃사람들도 이 모든 일이 요나 때문인 줄을 알게 되어서 어쩔 수 없이 요나를 들어 바다에 던졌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며 결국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갇혀있던 요나가 하나님께서 토해내게 하심으로 다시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께서 사십 일 후에 니느웨를 심판하실 것을 하룻길 가며 전했을 때 왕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든 니느웨 백성들이 다 굵은 베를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니느웨에 내리려고 하셨던 심판의 뜻을 돌이켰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서 이 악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하시면서 니느웨 사람들은 그렇게도 뺀질대고 하나님께 반항하고 대들던 요나 선지자가 대충 전하는 시늉만 하면서 삼 일길은 좋게 되는 큰 성 니느웨를 하룻길 겨우 하루 만에 주파하면서 심판을 외쳤는데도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심판을 면했는데, 하물며 요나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회개하라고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시는데도 니느웨 사람들처럼 회개하거나 돌이키지를 않으니 결코 심판을 면할 수 없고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가장 지혜로운 왕이라고 불리우던 솔로몬 왕을 보기 위해서 남방 여왕인 스바 여왕은 땅끝인 아프리카, 에디오피아나 아라비아로 추정되는 곳에서부터 온갖 보물과 보석, 특이한 짐승들을 데리고서 솔로몬 왕에게 나왔으며, 직접 솔로몬 왕을 대면하고는 솔로몬 왕에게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말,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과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라고 칭찬하면서 금 백이십 달란트와 <clears throat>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솔로몬에게 드렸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솔로몬보다 더 크고 더 지혜로우신 지혜 그 자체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그 지혜의 말씀을 사람들은 듣고도 들으려 하거나 믿지 아니하고 거부하고 죽이려고 했으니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인 스바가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의 완악함을 정죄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을 통하여서 이 세대의 사람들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이 세대 사람들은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담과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 말씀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는 완악하고 강팍이 극에 달한 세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통해 말씀하셨던 것처럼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간 그런 차가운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입니다. 세상만 그런 게 아니죠. 교회에서도 얼마나 차가워지고 냉, 냉, 음, 냉혹해졌는지 모릅니다. 목회자가 찬양단이 뜨겁게 찬양하고 복음을 외쳐도 감흥이 없고 함께하지 아니하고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각자 원하는 대로 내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여기는 그런 완악한 세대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현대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것을 다 하셨기 때문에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통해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세대가 이럴 줄 알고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저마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처럼 괜찮다라고 말하는 그런 완악한 세대입니다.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더군다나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반항하고 거스리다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 뱃속에 삼 일을 거한 뒤에야 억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억지로나 인색함이 아닌 자원함과 죽기까지 순종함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무덤에서 삼 일을 거하셨으니 요나의 표적보다 더 크고 중요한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보다 더 크고 더 확실한 표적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시대 그 세대 사람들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표적을 듣고도 보고도 믿지 않았고, 오늘날 우리와 같은 세대 사람들은 더더욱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나 이제나 표적을 구하고 호기심에 보기만을 구하는 악한 세대를 쫓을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이 복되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쫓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실 것을 믿지만 안개와 같이 보이지 않아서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변개함이 없습니다. 변동함이 없습니다. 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여름과 겨울은 끊이지 않고 계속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리 추워도 꽃은 피고 봄은 오고 금방 더워지게 되지요.
그런가 하면 그 여름도 오래가지 않아서 또다시 겨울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렇게 날씨도 계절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대로 변개함이 없이 변동함이 없이 매번 반복되는데 어찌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 변개함이 있겠습니까? 그 약속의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완악하고 강팍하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세대를 쫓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대로 살아가야 돼요. 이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생각 따위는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묵상하고 그 말씀만을 쫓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표대를 향하여 또 놋뱀을 쳐다본 자들, 쳐다본 자들은 살았던 것처럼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하나님의 약속만을 바라보면서 복된 이 하루를 살고 순종하는 믿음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완악한 세대는 분명한 표적을 보면 쫓겠다고 순종하겠다고 믿겠다고 하는 완악한 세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성경을 통하여서 말씀하셨고 지금도 수많은 믿음의 목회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계시오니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믿지 않는데 어찌 더 큰 표적이 있다고 해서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거지 나사로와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부자가 죽은 뒤에 심판이 있음을 깨닫고 자기 형제들은 아직 살아있으니 그 형제들이라도 이 땅에 오지 않도록, 이 지옥의 불, 불 가운데 오지 않도록 하게 해달라고 보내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미 있는 자들의 말도 믿지 않는데 어찌 살아났다고 해서 그런 자들의 말을 믿겠느냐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도 믿지 않으려고 하는 완악한 강팍한 세대는 믿지 아니하고 받아들이지를 아니오니 그들을 설득하려고 하는 저들이 아니라 외치는 자의 사명, 파수꾼의 사명, 증인의 삶만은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저희들 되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오직 나와 우리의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선포하였던 여호수아와 같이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활의 표적을 보여주신 예수님만을 믿고 쫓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